안녕하세요. 쪽집게최보살입니다. 열두 띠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열두 띠도 뭐 이제 그, 어, 쥐띠, 소띠, 범띠, 토끼, 용, 어, 뱀, 말, 양, 그 다음에 어, 원숭이, 닭, 개, 돼지인데, 이 열두 띠 여러분들이 그 우리가 다 띠가 있고 생월의 띠가 있고 또 일진의 띠가 또 뭐가 다냐에 따라서 다 틀려요. 그래서 이거는 통계학적으로 어 조금 이렇게 이, 이, 이런 얘기도 한번 다뤄보고 싶다는 차원에서 어, 쪽집게 최보살이 오늘 이렇게 앉았습니다. 우리가 있잖아요. 결혼을 늦게 해야 될, 좋다. 뭐 일찍 결혼하면 이별하게 됩니다. 당신은 두 번 갈, 응? 장가를 두 번 갈 팔자요. 당신은 두 번 시집갈 팔자요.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렇듯이 또 이렇게 띠마다 약간의 성향이 좀 다르고 월에 가서 조금 어떤 어, 몇 월생이냐 조금 다르다는 거, 이건 통계학적으로 그냥 어, 최보살이 오늘 이렇게 잠깐 찍는 거니까 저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음, 쥐띠 여러분들, 쥐 여러분들은 공직자들이 많아요. 또 공부를 끝까지 하시면 공직자가 많고, 그렇지 않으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고, 또 사업을 하시는 사람들 중에서도 또 이렇게 음, 장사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내가 어, 일반 어, 직장에 들어가신 분들은 쇠소리 나는 직업, 자동차를 뭐 정비를 한다거나 아니면 포크레인을 어, 이렇게 어, 움직여서 먹고 사는 그런 직업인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지런한 쥐띠들은 음, 제가 볼 적에는 공부를 많이 하시면 공직에도 올라가고 공무원도 되고 또 잘 하시지만, 또 공부를 안 하면 어, 장사가 잘 맞고 움직이는 게 잘 맞고, 이제 그 더 중요한 건 찾아오셔서 음, 상담을 받아야 더 자세한 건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소띠 소띠 여러분들은 한평생 고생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소의 답은 뭐다? 조상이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조상이 어, 많이 좋냐, 조상이 어, 안 좋냐, 조상에게 복을 받았냐, 조상에게 업을 받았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달라지고 내가 조상님을 얼마나 잘 모셨냐, 조상님을 잘 위해드렸냐, 조상님을 잘 풀어드렸냐, 예, 아, 소띠 여러분들은 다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상에서 복을 주신 분들은 공직에 많이 계시고 소방관이 많이 많을 하시고요. 또 법조관, 교도관, 경찰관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이 소띠 여러분들은 조상이 답이다. 안 그러면 한평생 손발이 고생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범띠입니다. 범띠는 그 자존심이 하늘을 찔러요. 그래서 내가 내 자존심으로 어, 살아가는 사람이 많고 내 고집으로, 내 완고한 고집으로 하나만 밀고 가시는 분이 많고 또 남자 성격인 여자분들이 많고 또 이 범띠 여성분들이 팔자가 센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남편을 일명 말하는 먹여 살리는 그런 팔자들이 많고요. 또 이분들이 집에서는 또 대우를 못 받는 여성분들, 또 바깥에서는 일 하나만큼은 끝내주게 잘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범띠는 어, 공부를 많이 해서 어, 여자 같은 경우에는 여성들은 의사도 잘 맞는다. 의사 약사가 잘 맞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무역도 잘 맞고 가이드를 하는 일도 잘 맞고 남성 여러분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범띠 남자 여자는 어, 의사 약사 무역도 잘 맞고 가이드 하는 일도 잘 맞고 남의 밑에 있기 어려운 게 이 범띠의 특징이고요. 이 범띠 여러분들은 자기 사업하는 사람들이 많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토끼띠입니다. 토끼는 이 외롭고 고독한 팔자를 가지신 분들이 많고요. 또 독수공방하는 분들도 많고 쉽게 이혼을 하시는 경향이 많고 또 사별된 경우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이 토끼띠 여러분들은 결혼을 늦게 해라. 어, 결혼 잘못하면 어, 바로 이혼하게 된다. 또 궁합을 잘 봐야 하고 아니면 아예 혼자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토끼띠 여러분들은 학생들 가르치는 선생님이 잘 맞아요. 그리고 유치원 선생님도 선생님이요. 또 어, 학원을 하는 선생님도 잘 맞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용띠입니다. 용띠 여러분들은 자유분방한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디에 매이는 걸 굉장히 싫어하고요. 누구에게 이렇게 매이는 건 더 못합니다. 그리고 또 이 용띠 여러분들이 스케일이 크기 때문에 작은 건 눈도 안 떠보는 경향이 많고, 또 이 용띠는 중간에 또 중년에 깨질 위험이 있는 게 이 용띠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저는 혼자 살아도 무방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음, 용띠 여러분들은 예술계 계통에 있거나 자동차 디자인, 금속 디자인, 뭐 그림을 그리신다든가 아, 이렇게 음, 하시는 것도 잘 맞는다. 그래서 많은 사람을 잘 리더하고 잘 끌어가는 게 용띠의 아, 특징이고, 쉽게 시작하고 쉽게 어, 또 어, 직장을 어, 바꾸는 띠가 또 용띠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잘못하면 어렸을 때부터 차분하게 해나가지 않으면 용두사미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용띠 여러분들은 어, 머리는 좋지만 중간에 끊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차근차근 하나하나 이렇게 하시는 것이 좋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굳이 결혼하지 안 해도 저는 혼자 잘 살 수 있는 띠가 용띠라고 생각을 합니다. 뱀띠입니다. 뱀띠 여러분들은 말 잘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뱀띠 여러분들은 똑똑한 자손들이 많습니다. 또 뱀띠 여러분들이 공부를 끝까지 해야만이 성공의 길이고 답입니다. 공부를 잘해서 어, 교수를 한다든가 연구직에 이런 어, 공직에 어, 계시면 참 좋은데, 이 뱀띠 여러분들의 조상은 분명히 공부하신 분들이 꼭 계세요. 그래서 글을 하시는 분, 학당에서 옛날 옛적에 왜 어, 글을 하셨던 훈장 선생님, 하늘 천따지 거무련 누루아 훈장님이 꼭 계셨을 겁니다. 그래서 뱀띠 여러분들은 조상에서 어, 공부하신 분들이 많고 벼슬을 하시던 분들이 꼭 계십니다. 그래서 뱀띠 여러분들은 어, 공부를 하셔서 어, 그쪽으로 나가야만이 성공한다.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다. 어, 이렇게 쪽집게 최보살은 한마디 콕콕 집어드립니다. 그래서 공부가 답이다. 공부가 성공의 지름길이다. 끝까지 공부해야 된다 하고 말씀을 드리고, 공부를 안 하고 어, 못 마치신 분들은 장사를 하시는데 장사에 신이 많다. 그래서 뱀띠 여러분들이요, 머리도 좋고 순간 이동하는 그 아이큐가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빠릅니다. 굉장히 행동이 빠르고 민첩해서 어, 이 뱀띠 여러분들이 장사를 하셔도 이 등 가라면 서럽고 일 등 해야 된다는 어, 그런 집념이 머리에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뱀띠 여러분들은 제가 볼 적에는 그렇게 거지같이 사는 사람들이 많지 않다. 만약에 만약에 내가 망했다, 뱀띠 여러분들이 망했다, 그래도 빨리 일어서는 게 그 띠 중에 하나가 뱀띠다. 또 이런 말이 있어요. 속설로 전국의 여자들을 다 음, 어, 어, 그 대다 놓고 그 중에 띠별로 다 분리를 했대요. 분리를 해서 어, 잡아다 놨더니 그 중에 가장 먼저 어, 머리를 쓰고 도망간 띠가 뱀띠라는 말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 내가 빠져나갈 구멍을 잘 안다. 내가 어떻게 하면 죽고 어떻게 하면 살 수 있다는 그런 지혜가 많고 머리가 좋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뱀띠 여러분들은 장사를 아주 잘하신다. 그래서 직원으로 만약에 어, 뱀띠를 쓰시면 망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쥐띠, 소띠, 범띠, 토끼띠, 용띠, 뱀띠 여러분들 어, 이렇게 그 우리가 자손을 어, 키우고 있는 엄마들이 음, 어떤 직업을 가지면 좋은가, 또 뱀띠의 성향, 또 각띠의 성향 이렇게 말씀드렸으니까요. 참고하시고요. 더 자세하고 궁금한 건 다 전화에 찾아오셔서 상담 받으시기 바랍니다. 어, 모든 게 다 맞지는 않습니다. 이건 통계학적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참고하세요.